음. 노래나 틀어야 돼, 노래나. 아우, 씨, 힘들다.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아, 더워. 모든 가능성 열어둬. 이미 수식을 레드오션. 알잖아, 지루한 걸. 괜찮아. 넌 내게 빠져. It's you under my skin. 넌 여기 누가 선택한 일인걸. 추억의 나의 question. 아직 끝인걸. Under my skin, 넌 나를 원해. Under my skin. 오늘이요? 모르겠어요. 안산 갈 것 같아요. 안산, 안산이요. 안산 아니면 거기 갈 것 같아요. 독산, 독산이요, 독산. 이따 화장해야지, 화장해야지. 나 속에 어? 마카롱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카롱님 안녕하세요. 아우, 더워 뒤지겠네, 더워 뒤지겠네. 오늘 왜 이렇게 덥냐. 화장하고 나서 독산역에 가야지. 안 오빠 만나러. 오랜만에 안 오빠랑 방송이나 하자. 가서. 아, 독산 가려고요. 독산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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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25를 줬어? 23을 줘야지. 에, 그래요. 저 맞아요. 아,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 있죠. 맞아요. 답답해요. 25톤이야. 25톤이면은 너무 어두운 건가? 어, 행국이님, 어서오세요. 충성. 안녕하세요. 아, 마카롱 언니, 25면은 이게 엄청 어두운 건가요? 엄청 어두운 건가요? 25, 25. 아, 어두운 거구나. 어두운 거구나. 아, 어둡구나. 음, 어둡 거구나. 오케이. 아, 날씨 겁나 덥네. 왜 이렇게 더워 보이냐? 날씨가. 아, 이거 존나 뜨겁다. 와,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어머머머 세상에나? 어머머머 세상에나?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아, 여기 너무 뜨겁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뜨거워.
아! <laughs> 이 핸드폰이요. 이 핸드폰 지금 안 돼요. 마탱이 갔어요. 마탱이 갔어. 너무 뜨겁다. 미치겠다. 돌아버리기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어머머머, 세상에나. 너무 뜨겁네, 이거. 큰일 났네. 안 뜨겁게 하려면 어떻게 안 뜨겁게 해야 되나, 이거? 잠시만요. 이거 아니. 지금 Z플립3 뒷면에 핸드폰이 되게 뜨겁거든요? 되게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안 뜨겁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뜨겁게 하려면? 어머머, 엄청 뜨겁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좆됐다. 어머머, 세상에나. 어머머, 너무 뜨겁네, 이거. 아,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은근히 뜨겁네. 예, 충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63%거든요. 63%인데요. 아우, 너무 뜨겁네, 이거. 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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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에이, 진짜 뜨겁네, 이거. 방금, 아니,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엄청 뜨겁네, 이거. 이거 안 뜨겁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언니들, 오빠들? 너무 뜨거워, 이거 너무 뜨거워. 뜨겁다, 뜨거워. 와, 뒷면 되게 뜨겁네. 이거 미치겠네. 돌아버리겠네. 이거 뜨거워서. 아우, 뜨거워. 씨. 충전기 뺐어요. 충전기 뺐어. 충전기가 뺐는데 이거 아직도 뒤편이 되게, 되게 뜨겁네, 이거. 헐라리야, 어떡하냐, 이거. 뜨거워서. 뜨거워서 이거 어떡해. 너무 뜨겁네, 이거. 어, 겁나 뜨거워. 이거 미치겠다. 만지면 안 되겠다. 너무 뜨겁다, 이거. 어, 뜨거워라, 씨. 어, 뜨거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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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저 Z플립 진짜 이래서 안 좋긴 안 좋구나, Z플립이. 아, 그래, 다른 핸드폰 그냥 살까? 다른 핸드폰으로. 너무 이게 핸드폰이 Z플립이 별로 안 좋네. 뒷면이 확 뜨겁네. 내 애기 피부예요. 얼굴이 뽀송뽀송해졌어. 씻고 나왔다니. 아잉, 아잉. <laughs> 아, 핸드폰이 되게, 되게 뜨겁네, 이거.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되게 되게 이거 안 좋네, 핸드폰이. Z플립이 안 좋네. 뜨거워가지고야. 와, 이거 진짜 뜨겁다. 미치겠다. 이거 뜨거운 거 어떻게 없애냐, 이거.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 뜨거워라, 씨, 뜨거워라. 뜨거워, 뜨거워. 핸드폰이 뜨거워. 큰일 났네. 네, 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김님. 네네. 아, 언니도 오빠들 말할 게 있는데요. Z플립이 이렇게 너무 뒷면이 되게 뜨겁거든요? 뜨거운데 어떤 핸드폰이 나을까요? 아, 바꾸러 가야 되나, 핸드폰을 다른 걸로? 너무 뜨겁네, 핸드폰이. 진짜 너무 뜨겁네. 핸드폰 다른 걸 바꾸고 싶다. 이거 뒷면이 너무 뜨겁다. 뒷면이 너무 뜨거워. 이거 지금 뒷면이 너무 뜨겁네. 아, 미치네, 저거 은근히. 왜 이렇게 뜨거워, 뒷면. 발열이 금방 되네, 발열이. 아우, 씨. 큰일 났어. 발열이 금방 돼. 언니들 오빠들 어떤 거 바꿀까요? 핸드폰이요? 말씀해주세요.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이거 너무 뜨거워. 뒤지겠네. Z플립. 너무 뜨겁네, 이거.
너무 뜨거워, 이게 지금 Z 플립이. 어? 수지 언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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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핸드폰 진짜 너무 뜨겁다, 진짜. 아우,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핸드폰. 너무 뜨겁네, 이거. 너무 뜨거워, 핸드폰이 지금. 아, 미치겠네, 이거 핸드폰. 다른 걸 바꿀 수가 없나? 너무 뜨거워, 핸드폰이. 큰일 났어. 아, 저요? 34살이요. 34살이요. 아, 뜨거워라, 씨. 겁나 뜨겁네. 아, 게스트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갔어요. 게스트분이 너무 많아서 못 갔어요. 게스트분 언니들이 많아서 못 갔습니다. 핸드폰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미치겠네. 뒷면이 존나 뜨겁네, 이거. 아, 그래. 45살이에요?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뜨겁네. 큰일 났네. 너무 뜨거워라잉. 핸드폰이 너무 뜨거워. 아니, 이 핸드폰으로 방송을 못 켤 것 같아. 뒷면이 너무 뜨거워, 뒤져, 이거 지금 뒷면이 너무 뜨거워, 이게 지금. 이 핸드폰은 방송 못 켤 것 같아. 너무, 너무 뜨겁다, 뒷면이. 아, 미치겠네, 이거. 네, 알겠어요, 수지 언니, 네. 오, 뜨거워. 진짜 뜨겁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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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겁나 뜨겁네. 이거 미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아, 네, 알겠습니다. 떨이 언니, 네, 알겠습니다. 머리 이제 뜯지, 이제 안, 머리 이제 안 뜯어요. <laughs> 머리 안 뜯어요. 머리 안 뜯어요.
아, 또리님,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또리님, 고맙습니다. 아니, 핸드폰 이게 Z 플립이 안 좋은가 봐. 뒷면이 겁나 뜨거워. 지금 뒷면이 겁나 뜨거워. 겁나 되게 뜨겁네요. 이 뒷면이 은근히. 은근히 뜨겁네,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꾸준히 하고 싶은데요, 이게. <laughs> Z 플립 3가 뒷면이 겁나 뜨거워요. 겁나 뜨거워. 지금 뒷면이 되게 뜨거워. 아, 미치겠네. 이거 너무 뜨겁네, 이거. 왜 이렇게 뜨겁지? 핸드폰을 다른 걸로 바꿔야 되나요? 진짜 너무 뜨겁네, 이게. 너무 뜨겁네요. 아, 용량 이거 되게 많은 용량인데. Z 플립 3가 왜 엄청 뜨겁나? 뒷면이. 이거는 안 뜨거울 텐데. 이거는 절대 안 뜨겁던데. 방송할 때 쓰는 거라서. 아씨, 너무 뜨거워. 언니도 오빠들 일단은요, 노래 한 곡만 틀게요. 핸드폰 너무 뜨겁네. 핸드폰 너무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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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 핸드폰이 뜨거워. 지금 뜨거워.
힘든 세상.
아, 뜨거워.
Life is pain.
겁나 뜨겁네, 핸드폰이.
어디 하나 기댈 데도 없는 이 세상.
와.
너뿐이다. 트로트. Yeah. 아무리 각 잡아봐도 똑바로 봐도 술 취하면 똑같아.
똑바로 봐도.
뱃속의 파도 일렁일 때마다 되려 술잔을 잡고 팔다리는 아플 때 마이크를 잡고
딴따단딴따.
들어가락에 맞췄어 움직여 내 박자 땡벌 같은 하루의 유일한 동반자 술 깨면 떠날 사랑은 나비인가봐.
누군 슬플 때 막 춤을 춰. 난 헌걸레처럼 네 썩어 빠진 아픔을 차차차차 노래 주연 짝짝 반짝이 옷을 입은 것처럼 랄랄라 음적은 내 생활처럼 불안해.
아, 부산 가고 싶다, 부산 다시. 아.
소주잔에 비친 내 모습 처량하고 불쌍해. 누가 내 맘을 알아줄까. 크게 불러 술안에 젖어가는 인생이야.
갈대처럼 위고 짬
밝힌 내 인생살이 술 한잔에 울고 속에 울고 내 인생아 나의 트로트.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힙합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힙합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아, 댄스 팝.
좋지만 슬플 때 부산에선 여자가 심장을 찍고 난 떠났다 걸었다 대구 대전 찍고 끝내 서울시 밤이면 밤마다 술을 퍼붓지.
어, 겁나 뜨거워 핸드폰. 아, 어떡해 이거.
난 힘이 없어. 홀로 남은 게리 형처럼 길이 없어. 여기 멈춰 한 곡을 뽑아. 밤이면
밤마다 내 보고 좋아.
오늘의 무대는 집 앞 포장마차 숟가락 젓가락 잔이 만든 박자 슬플 땐 요즘 노래보다 낫다. 구수한 가사난 네 맛으로 산다. 마치 어머니의 처럼 잊혀질만 하면 지나간 옛 A처럼 떠올라.
된장국 생각 중.
한바탕 불러대면 술이 더 올라. 갈대처럼 위고 잡초처럼 밟힌 내 인생살이 술 한잔에 울고 노래가라
속에 웃는 내 인생아.
나의 트로트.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힙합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힙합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힙합 댄스 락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트로트. 갈대처럼 위고 잡초처럼 밟힌 내 인생살이. Yeah, this is my street life. 태산처럼 쌓여 모래처럼 흩어진 나의 인생아. 갈 데 없이 뛰고 정처 없이
떠도는 하루살이. 아씨, 핸드폰이 너무 뜨겁네. 이거 미치겠네.
속에 웃는 내 인생아.